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포크댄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강사 우정현.
이순희입니다.
네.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 준비 율동으로 테네시 왈츠 함께 하실 거고요. 예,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저희가 비비디 바비디 부라는 저희가 새로운 작품을 전체 음률에 맞춰서 저희가 음원과 같이 율동을 보여드렸고요. 지금 오늘은 그러면은 구령법으로 저희가 학습하는 시간까지 가져보겠습니다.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when an old friend I happened to see. I introduced him to my loved one, and while they were dancing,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지난 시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비비디 바비디 부 작품, 저희가 구령법으로 해서 나가겠습니다. 먼저 남자 오른손, 여자 오른손, 남자 왼손, 여자 왼손 하고 오른손이 위쪽으로 가게, 이렇게 잡는 기법을 promenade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원형으로 서서 진행 방향으로 저희가 돌아갈 건데요. 앞에서 그냥 보고 정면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같은 발, 이런 포지션을 했을 때는 남자, 여자 같은 발을 사용을 하는 게 거의 90% 정도 됩니다. 먼저 오른발로 heel, toe. 다시 시작. Heel, toe 하고 오른발부터 걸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찍어요. 찍은 발이 다시 heel, toe 걸어가세요. 똑같은 동작을 두 번을 합니다. 다시 시작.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걸어가세요. 한 번 더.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걸어가면서 마주보는 것까지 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마주 보세요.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걸어가세요. Heel, toe 마주 보세요. 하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서로 왼손을 내려놨습니다. 남자는 엉덩이, 허리하고 엉덩이 사이에 이렇게 주사 맞은 포즈. 여자는 치마를 잡고 올리고 바란스라는 동작을 하는데요. 서로 오른발로 바란스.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콩짝짝, 뒤로 콩짝짝 하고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는데 시선 처리를 잘 보세요. 들을 때 시선을 아이 컨택을 서로 해줍니다. 뒤로 가고 다시 아이 컨택하고 뒤로 가고. 네. 이게 바란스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리고 네, 손바닥을 펴시고 이렇게 해서 진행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돌아서 자기 자리까지 8박자로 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란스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예, 서로 마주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할 때 무릎을 바운스, 바운스 하는 게 저희 포크 댄스에서는 많이 나옵니다. 무릎을 치면서 바운스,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마지막 동작 남았는데요. 서로 이제 헤어집니다. 헤어지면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짝이 바뀌었어요. 이제 저희가 진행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원으로 저희가 줄을 서 있으면 짝이 파트너가 바뀐 상태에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새로운 준비를 하는데 저희가 파트너를 바뀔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마주본 상태에서 내 무릎 두 번, 내 손뼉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이어서 한번 구령으로 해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세요. 왼발 걸어가세요. 오른발 heel toe 걸어가세요. 왼발 heel toe, 왼발 heel toe 마주 보세요. 바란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주 쉽고 재밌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전체 율동을 다시 음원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어떠셨어요? 즐거우시죠? 예. 오늘 비비디 바비디 부라는 이 음악이 마법의 저희가 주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면 5월 달에는 마법의 주문을 열심히 외워서 코로나야 물러가라 짜잔 하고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